아, 하벽부야 안녕.
아침에 시원하고 좋구만.
시드니야 안녕하세요. 시드니 안녕하라고.
시드니 아니야?
아니, 아, 안녕이 아니라 안녕. Bye.
아빠 이거 제발. 아, 내가
다 통과됐어?
거기랑 똑같네. 역각 검사 안 하네.
Attention please. To prepare for security screening, please remove laptops and aerosols.
백 이게 안 나오는데? 세 개가 안 나와.
물어봐.
Attention please. To prepare for security screening, please remove laptops and aerosols from your carry-on baggage and remove all items from your pockets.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빨리 여기 구경했던데요? 구경했던데요?
아니, 아, 근데 우리 몇 개 있죠? 팔십육 개.
사십육이면 이쪽이잖아요. 아까 아니야.
No, que
백육십 가겠지 우리?
응.
나 똑똑하지?
응. 어? 초점이 왜 안 잡혀? 뭐야? 어. 아직은 조용해요.
여기 앉아 진짜 아빠 여기 앉으라고.
어.
Gold Coast on Jetstar flight J Q four zero four. If you're holding a boarding pass for this service, please proceed immediately to gate fifty-five as we are now in the final stages of boarding for your flight.
아빠 안 찍는 건데?
어떻게 들까? 아닌데 쟤인데?
어? 이거 입덕 아니네. 어이없어.
아, 되게 계속 그래.
자신감이 살아났다. 자신감 살아났어?
나?
어.
그냥 가, 가. 저기 또 나가서 먹으면 돼.
무서워, 이거 그만해.
여기 앉아서 먹을 수 있어?
귀엽다, 이거. 이거 찢어가지고 감자튀김 구울까?
뭐야?
찢어서 감자튀김을 구웠다 할까? 구울까?
여기다 놓는다.
그래, 그래.
먹는 거 찍는 거야?
아무데나, 아무데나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찾은 데 들어갈 거예요?
야, 나 여기 찍어.
잠깐만, 브이로그 찍고 있어. 어, 따뜻해.
찍어줄까?
다이소를 갑니다. 어, 여기 예쁘다, 엄마.
아니야, 그냥. 다시 앞에 맞냐고.
맞잖아.
삼 층에 바비큐 수영 헬스장 십이 층. 좋아 보이는데?
진짜?
어. 오, 좋아, 좋아. 바뀌어.
어, 이거 왜 찍어, 찍어.
이거 찍어야 돼.
너 가.
찍어야 되나? 너무스러워. 에어비앤비로 올라가고 있어요.
이거 오피스텔인가?
모르겠어. 이런데 뭐라고 하나요?
십삼, 십팔 이런 거 없어. 가자. 어, 좁아. 이거 아무것도 없을 때. 아, 가, 아빠 이거 찍어. 이거 방부터.
지금 동영상 촬영 중인데.
아니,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을 때 찍어야지. 아니, 라이트가 안 켜진다. 어, 오, 이쁘다.
화장실? 되게 좋아 보여. 어.
예쁘다.
원래는 나는 언제나 지나
아. 아니, 너무 대답을
자, 이제 이거
이거
응? 세탁기?
자, 이제 아, 아빠 신발 거기 거기서 신지 마. 아, 이제 끝내, 이제 끝내.
아, 예쁘다.
안방.
모델하우스 같다.
아, 여기는 방이 이렇게 되고, 어이구.
네.
음, 유리.
와, 아무것도 없을 때 찍어야지.
샤라라라라.
아니, 라이트가 안 켜진다. 어, 오, 이쁘다.
화장실 되게 좋아 보여. 안녕하세요. 어머, 너무 못생겨 나왔는데? 좀 일로 뒤로. 안녕하세요.
어, 니는 얼굴 좀만해. 나는 이렇게 얼굴이 클까?
안녕하세요라고요. 제 말에 대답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어디 갈 거예요?
피곤해요.
피곤하다 말 금지예요.
마켓이요.
네. 나갑시다. 아, 어떻게 열어? 다쳤어, 지금? 작은 수영장이네. 여기가 밥, 여기가 비비큐네. 어. 여기 비비큐.
시드니 스타일이라고.
스타. 시드니 스타일이 아닌 것 같은데.
시드니, 시드니 사람들이 멋있다고.
너무 피곤해하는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좋아.
그래서 브이로그야?
안녕하세요. 그래서 브이로그냐, V에서.
안녕하세요. 아니잖아, 그거는.
여기 어딘가요?
브리즈번 시청입니다.
아, 에스비에스 방송이네.
대화에 참여를 해야지 또 자기 말만 해.
호주 금메달, 은메달 한꺼번에 탔네.
아, 날씨 진짜 더운데?
이게 랜드마크야?
랜드마크래. 안 찍는다고? 역시. 레미콘 예뻐. 이쪽으로 갈게요. 레 레드 와인이야. 이런 데 와서 사야 합니다. 왜? 왜? 어, 되네. 네, 가격표가 써있네. 카스다.
아, 추워. 어우, 씨.
박스 어디 있어?
어, 추워.
그레이트 노턴이 어딨어? 어.
뭐, 멤버십 이런 거 같은데. 이십구.
Do you need the receipt?
Yes, please. 어머머.
충전하게 해. 여기 십만 원 넣어놨어.
백 회.
아빠 팔을 잡혀. 그래야지 이게 안 아파. 이렇게 옳지.
아, 이게, 이거. <laughs> 이게.
한번 해도 보라고.
음.
굽해식으로 이거 먹어야 돼.
아니, 뭔가.
하고 나는 이 오일을 좀 사용했어.
이거 소고기여서 바로 익을 텐데.
진짜?
바로 먹을 준비해야 되는데. 뭐 가위는 필요가 있나? 이게 식가위야?
어.
소고기여서 바로.
이건 아니겠지? 그릇인가?
그래서 과일 두는 데 같아. 사용. 이거 스테이크 좀 잘라봐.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일단.
엄마 아빠 보면 몇 개다 사람을.
오늘 몇 시 된다고 그래?
눈 뜨면 일어나.
자, 너도 먹을 거야?
오.
어.
너 나랑 하나 나눠 먹을래?
그래?
에휴, 어? 이거 얼마 되지도 않아, 이거.
얘 술 많이 먹었어 지금. 얼굴 빨개.
나는 근데 이거 두 잔 마셨어.
응?
와인 두 잔 마셨어.
이게 소주로 십사 점 오 도인데?
병따개 갖고 와. 아빠 이거 못해, 이거 이게?
그럼 아빠는 먹지 마.
아빠 이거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야, 이거 잘하지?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해?
어, 해, 해, 해.
시작해.
시작.
응, 다시.
에이, 한 방 했어야지.
다시 시작해.
시작. 좀 멋이 없게 되네.
아니, 이, 이거가 멋이야. 이걸로. 야, 네가 해.
이런 거 할 수 있구나.
시작해.
시작.
한 방에.
어. 오, 이런 게 멋있는 거지.
오,
이게 지금 뚱뚱하잖아.
Grape.
Grape는 포도.
시열.
Grape.
알아.
아빠 일단 이거 대봐. 사진 하나 더 찍어야겠다.
뉴질랜드가 이 전투력 최고야. 원주민이. 뉴질랜드 원주민은 황인종 중에서 최고로 싸움 잘하는 애들이야.
어, 얘 까, 이거 왜 없어?
까져 있어?
몽고족보다 더.
어?
그거 까는 건 안 들어있을걸?
아니, 까는 게 안 들어있으면 어떡해. 여기 까는 게, 어, 시원해.
이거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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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이거 좋지? 우리 맥주.
응? 맛있어요?
야, 근데 호주는 진짜 특이한 경험 많이 한다잉. 술도.
응. 맛있어?
땅콩? 아니, 마카다미아?
그냥 지금 먹은 거.
맛있지?
맛있네.